자, 가보겠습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일단 영부터 이까지, 그 다음에 이부터 삼까지, 삼부터 오, 사까지가 돼 있고요. 그 와중에 뭐가 된대요? 또 에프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팔하고 똑같다라고 되어 있으니까 뭐야? 팔마다 주기성을 띈다는 얘기고요. 또 그 와중에 또 어떻게 됐다고? 대칭성도 갖고 있으니까 맞죠? 그냥 똑같은 모양이 네 개마다 네 개가 서로 번갈아 가면서 반복되고 있구나라는 사실들은 금방 아실 수가 있겠고, 거기다가 착하게 그림까지 그려줬잖아요, 평가원에서. 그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긴 녀석이구나 라고 하나 알아차렸는데요. 자, 지엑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엑스를 가보니까 되게 거창하게 얘기하고 있지만 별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 절대값 x랑 원래 x를 좀 비교해보자 라고 돼 있었는데 이게 무슨 말이야? 결국에는 n이었다가 n이었다가 x가 영이 아니게 되면 x가 영이 아니라는 것은 플러스 아니면 마이너스 아닙니까? 플러스일 땐 뭐가 돼요? 일이 되고 마이너스일 땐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즉 다시 말하면 엔 마이너스 일이었다가 n이었다가 뭐로? n 플러스 일로 단계별로 바뀌어나가는 게 바로 무슨 함수라고? 어, 지엑스라는 함수다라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될 때? 영을 딱 지나갈 때만 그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재밌는 말이 무슨 말이었냐면 이 말이 무슨 말이야? 에프엑스에다가 지엑스를 집어넣을 건데 얘가 상수함수가 된다라는 이야기는 뭐하고 똑같냐면 지엑스는 원래 쭉 상수죠. 그러다가 한번 영 지날 때만 따다닥 하고 바뀌는 거잖아. 그래서 이게 상수가 된다는 얘기는 무슨 뜻이냐면 에프엔 마이너스 일하고 에프엔하고 에프엔 플러스 일이 서로 같기만 하면 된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이 세 개가 다 똑같아지도록 하는 자연수들을 구해보시오 라는 거였는데, 자, 여기서 이런 자연수를 대표적으로 먼저 찾아보시면 맨 처음에 보이시는 게 일을 집어넣으면 영과 일과 이가 만들어지겠습니다. 영, 일, 이가 되면 나란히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다가 내려가니까 안 되겠지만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여요? 삼, 사, 오가 보입니다. 삼, 사, 오가 보여서 오케이, thank you. 알겠죠? 근데 또 이제 오나 육으로 올라갈 땐 또 안 되다가 또 뭐가 보여? 육, 칠, 팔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번엔 연속된 숫자가 좀 길기 때문에 육, 칠, 팔 말고 뭐도 됩니까? 칠, 팔, 구도 만들어지죠. 칠, 팔, 구도 그대로 이어진다고 볼 수 있고 다시 한번 더 때리면 팔, 구, 십까지 때려지니까 어, 칠, 팔, 구 세 개가 다, 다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걸 매번 다 계산할 필요가 없지. 왜냐하면 이 녀석이 주기성을 띠잖아. 영부터 팔까지 주기성을 띠잖아. 그래서 여기까지만 딱 잘라주시면 되겠죠. 즉 다시 말하면 일 한 번 되고 사 한 번 되고 칠 한 번 되고 팔 한 번 되고. 알겠죠? 여덟 개마다 이 네 개가 반복된다는 얘기니까요. 육십 이하가 만들어지려면 팔, 칠에 오십육 해서 일곱 번이 반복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총 스물여덟 개가 만들어지고 오십육으로 끝났어요. 그럼 언제 또 일어나니? 오십칠 한 번. 그 다음 다시 사만큼 더해지는 거니까 육십에서 한 번 또 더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두 번이 더 추가되니까 총 우리 개수는 서른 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저 값에 대해서만 이해할 수 있었으면 된다. 이런 문항이었었고요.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